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 고성동 삼가 대구 오페라 서해첸 분양 가격과 분양 경쟁률을 주변 아파트와 비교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동 삼가 대구 오페라 서해첸 삼십오 평형, 삼십육 평형 이렇게 해서 총 팔백오십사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입주 예정입니다. 삼십오 평형 평균 분양 가격은 오억 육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평균 경쟁률이 십칠 점 삼일 대 일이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이십오 점 영이 대 일이고 팔십사 씨 타입 구 점 오육 대 일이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팔 점 이 대 일, 팔십사 디 타입이 가장 인기가 있었습니다. 십칠 세대인데 사십삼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분양 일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 일 순위 청약이 있었습니다. 팔월 이십일 이 순위 청약이 있었으며 이십팔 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습니다. 구월 팔일부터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도 살펴보겠습니다. 좌상향으로 가는 쪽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전체 배치도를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백육 동에 일 호, 이 호 라인, 여기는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되면 거의 서, 서양 쪽으로 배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백칠 동은 오피스텔이 들어가게 됩니다. 동은 좌측부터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백육 동, 백칠 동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백일 동의 일 호 라인은 남향 배치가 되겠습니다. 백이 동 일 호, 백삼 동 일 호, 백사 동 일 호, 백오 동 일 호 라인들은 모두 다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됩니다. 이 호 라인 역시 백일 동의 이 호 라인 남향 배치입니다. 백일 동의 삼 호, 백이 동의 이 호, 백삼 동의 이 호, 백사 동의 삼 호, 백사 동의 이 호, 백오 동의 이 호 라인들은 판상형이 아닌 타워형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게 됩니다. 앞에 십이 미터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 철길이 있습니다. 아마 백삼 동과 백사 동은 철길 바로 가까이 있어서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지 환경 분석에 대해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강구에는 칠천여 세대가 구성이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주변 전체를 보면 칠천 세대 가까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나가는 부분이 철길입니다. 여기는 육교로 이루어져 있고 차단이 됩니다. 이렇게 이쪽 부분은 북구 쪽이 될 것이며 철길 아래쪽 부분은 중구가 됩니다. 여기는 칠천 세대가 전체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지만 북구와 중구가 단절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리고 고성동에 실제 들어가는 세대는 삼천칠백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요 공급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수요량입니다. 그리고 입주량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했을 때 수요가 이천이백이십사, 입주가 사천육백오십입니다. 약 두 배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수요가 이천이백십칠 세대이며 입주는 사천일 세대로서 여기도 약 두 배 가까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입주량은 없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수요 이천이백삼, 입주가 천육백이십 세대입니다.
참고로 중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입지환경 분석에서 중구 세대와 같이 이야기를 했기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중구를 놓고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에 수요보다 입주가 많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수요 삼백팔십구, 입주가 구백삼십칠로 세 배 가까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요가 삼백팔십팔인데 비해서 입주는 사천삼백이십이 세대가 됩니다. 거의 열 배 가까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수요 삼백팔십육, 입주 사천오백구십일, 여기도 역시 수요에 비해서 입주가 열 배 가까이 되는 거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오페라 더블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 세대수는 천팔십팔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입니다. 팔십사 타입 A타입은 분양가격이 사억 팔천사백이었습니다. 일 대 오, 팔십사 비 타입은 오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경쟁률은 일 대 삼십사, 팔십사 씨 타입 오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일 대 사, 팔십사 디 타입 오억 이백만 원, 일 대 십오, 팔십사 이 타입입니다. 사억 팔천칠백만 원, 일 대 칠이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경쟁률이 다소 낮았습니다. 올해 분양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도 살펴보겠습니다. 입주 세대수가 천이백칠 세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오억 칠천칠백입니다. 분양금액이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경쟁률은 일 대 십이, 팔십사 비 타입 오억 칠천구백, 경쟁률은 일 대 이십칠이었습니다. 백일 타입은 육억 팔천, 경쟁률이 일 대 십, 오피스텔 육십삼 타입은 이억 육천오백, 경쟁률이 일 대 영이었습니다. 일 대 일이었습니다. 육십칠 타입입니다. 여기는 세대수가 구십인데 아마 미분양이 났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중구 쪽에 분양한 아파트도 살펴보겠습니다. 태평로 삼가 대구역 경남 센트럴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는 백사십사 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많은 관심을 받았던 도원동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입니다. 팔백구십사 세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도 최근에 분양한 달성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 입주 예정이며 천오백일 세대가 됩니다. 중구와 북구를 합치면 약 칠천 세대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북구 고성동만 놓고 본다면 삼천칠백 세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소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입주를 하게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전체적인 위치를 놓고 본다면 오히려 중구 쪽에 있는 아파트가 좀 더 나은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중구는 분양가 규제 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분양가격에 제한을 받게 되지만 북구 쪽은 규제가 없습니다. 해서 대체적으로 분양가격이 중구 인근의 아파트와 비교하면 다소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 오페라 서해첸과 주변 아파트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인구가 계속 줄고 있는 상황과 부동산 규제로 인해 부동산 시장도 똘똘한 한 채로 이동하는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될 것 같습니다. 대구의 실거주자만으로 이렇게 대구 전 지역의 부동산 열기에 경쟁률이 높을 일은 없습니다. 분명 외부의 자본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주할 시점에 오히려 마이너스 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우려도 적지 않아 가지고 있으니까 아파트 분양권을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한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 오페라 스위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